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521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찬송가 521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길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고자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는 길 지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오히려 기쁨과 즐거움의 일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이 우리에게 습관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에게 일어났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문이 협착하고 좁은 길이라 하셨으니 이 길을 저희가 만만히 보지 말게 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성령을 구하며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 늘 되새기면서 하루하루 정말 정성스럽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가장 큰 재물의 유혹에서부터 우리의 몸을 짜릿하게 하는 사치와 향락들로부터 멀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 정말 힘써 주님의 길을 걷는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다 간다고 해서 그 길이 죄악된 길임을 알며 그 길을 따라가지 말게 하옵소서. 하나님, 생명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진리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늘 말씀에 물으며 하나님 앞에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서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프고 병든 성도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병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주시고 주님께서 택하시고 뜻하신 때에 일어나는 기적이 우리의 성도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구하게 하옵소서. 꿈으로 수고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평화를 구하게 하옵소서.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먹이심에 입히심을 구하게 하옵소서. 멀리 떨어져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그 외롭고 쓸쓸한 자리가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한 자리, 도우심이 있는 자리가 되도록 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함께 묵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씀의 밥상을 풍성하게 하시고 힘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3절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로 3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하트로 된 금목걸이입니다. 목줄이라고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반려동물에게 목줄을 거는 것은 주인이 뜻대로 하겠다는 건데, 여러분 목에 금목걸이, 그것이 금이 여러분을 견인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여러분을 견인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의 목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목줄이 걸려있기를 축복해 봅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영생을 구하러 왔다가 재물이 많아서 근심하며 돌아가는 그 뒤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이 청년이 얼만큼 갔을까요? 한참 가고 난 뒤에 이 말씀을 했을까요? 아니면 얼마 가지 않아서 이 청년이 들을 만한 그러한 거리에서 이 얘기를 했을까요? 저는 좀 짓궂게 생각해 봅니다. 이 청년이 돌아가는데 저만큼 가는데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리도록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정말 어렵겠다. <laughs> 뭐 그렇게 하시게 했겠습니까? 저의 생각입니다. 좀 짓궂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는 말을 이 청년이 뒤에서 돌아가면서 들었다면 어떤 마음이었을까? 자, 여러분, 우리는 귀한 것을 얻으려 왔다가 이것을 얻기에 너무나도 부족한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영생을 얻고자 왔는데 영생을 얻는데 걸림돌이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나는 그것을 얻고 싶었는가? 라는 질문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얼만큼 간절하게 구하고 있는가? 정말 영생을 간절하게 구한다면 이 세상의 모든 보물을 다 준다 하더라도, 내가 수백 번 살 수 있는 내게 생명이 있더라도 영생에 비교할 바가 아니니 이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할 텐데, 이 부자 청년처럼 우리도 당장 보여지는 이익 때문에 우리는 쉽게 귀중한 것을 포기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어려움을 낙타와 바늘귀를 두고 말씀을 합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더 쉽겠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말이지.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건 거의 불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낙타가 어떻게 바늘귀로 들어갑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돈이 많으면 예수님을 잘 믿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돈이 많으면 지금보다 더 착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느 정도는 그리 하실 겁니다. 여러분을 다 그렇게 매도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제 자신을 봐도 그렇습니다. 제가 돈이 많으면 과연 목회를 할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살까? 그리고 이렇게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유튜브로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묵상을 나누는 일을 사명으로 삼을까? 저에게 한 100억이 있다면 아마 이것을 안 할지도 모릅니다. 아마 이것을 짓이라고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이런 짓 안 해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거룩한 하나님의 사명을 정말 쓰레기같이 여길 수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부끄럽지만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돈이 많아지고 재물이 많아지면 지금처럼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을 수 있을까? 여러분은 가능할지 모르지만 저는 참 어렵다는 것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재물이 없는 것이 나의 영생, 나의 거룩함을 위하여 더 나은 편인지도 모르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안 그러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마치 있어도 없는 것처럼. 내가 사람들이 말할 때 부자라고 말하지만 내 심령은 비어있는 가난한, 마음에 가난한 사람처럼 그렇게 살 만한 믿음을 가진 분도 있을 겁니다. 훌륭한 겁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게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꼭 필요한 만큼, 그 필요하다는 것이 내가 쓸 만큼이라고도 되겠지만 내가 하나님을 절실하게 찾을 만큼만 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맞을지도 모릅니다. 돈이 나에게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지만 주님, 그것이 내게 필요한 만큼이 아니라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엎드릴 수 있는 만큼만 주세요 라고 말이죠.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천국에 간다는 거, 이 부자 청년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절망이 오죠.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제자들도 반문하거든요. 그러면 아우, 예수님 누가 천국에 가겠습니까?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하시면 누가 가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시죠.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신다. 여러분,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거 어떻게 하면 가능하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죠. 바늘귀가 낙타보다 크던가 아니면 낙타가 완전 쪼그라들어서 바늘귀보다 작아지던가. 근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것도 아주 수월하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예수님 말씀처럼 있어도 없는 것처럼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버릴 수 있는 자, 그런 사람에게 열려지는 것이죠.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바늘귀는 얼마나 합니까? 내가 들어가야 할 바늘귀는 과연 내가 충분히 들어갈 만합니까? 아니면 매우 좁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만이 가능하신 일이니 주여, 나도 이 부자 청년과 다를 바 없는 자이오나 주께서 하시는 일이니 내가 이 바늘귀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나도 이 바늘귀로 들어가도록 내 모든 것을 비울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과감히 버릴 수 있는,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것, 내가 그동안 모아왔던 것, 내가 그동안 소중하게 여겼던 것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시작했다가 아주 가난하게 아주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시작했다가 지나가는 동안 너무나도 크고 많은 것들을 챙김으로 인하여 그 바늘길을 통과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털어낼지언정 더덕더덕 붙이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 오늘도 겸손하게 엎드려 보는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부자 청년과 우리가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이 청년처럼 재물이 많다면 하나님을 지금과 같이 절박하고 또는 뜨겁게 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재물이 없어도 주님을 찾는 일이 게으르고 나태하고 때로는 비정상적일 때가 있는데 재물이 많아지면 더더욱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의 모습을 살펴보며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이렇게 부족하고 흠 많고 결격 사유가 한참 넘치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사모하고 간구하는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